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3일 5분 팩트앤스터디 찾아뵙습니다. 민주당이 금요일에 25만원 지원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생회복특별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이죠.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어떻게든 만들어서 돈을 전 국민 1인당 25만 원씩 지급을 해라. 이런 법인데 이에 대해서 정부는 거부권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과연 민생회복에 도움이 될지, 이게 한번 만들어진 제도는 쉽게 못 바꾸는데 벌써 우리는 그 피해를 코로나 특별지원금 때 7번이나 나갔던 코로나 특별 지원금이라든지, 그리고 성남시나 경기도에서 만들어졌던 각종 청년수당이나 이런 것들, 그거 안 없어지고 지금도 있습니다. 한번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 경기도지사 시절에 만들어서 주기로 했던 청년특별수당이니 이런 것들요, 그거 없앨 수가 없습니다. 다음 지자체장들이 한번 받았던 돈을 못 없애는 겁니다. 이른바 그게 경로의존성이라고 하는데, 한번 만든 거는 잘 안 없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이 국가 지원에 의존하는 국민들만 자꾸 양산을 하고, 이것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부터 어떤 자기 철학에 의해서 해오는 것 같은데, 이게 혹시 여기에 어떤 다른 음모가 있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자, 저 어떤 단순히 시사만 듣는 게 아니라 시사와 관련된 어떤 사회학적 아니면 사회심리학적 이런 인지심리학적 그런 지식을 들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번 좀 오늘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민 25만원 지원법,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이 이제 야당 단독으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25만원 지급에 필요한 행정, 지원, 재정적 지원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전 국민에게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하는 형태로 지급을 하고, 액수는 25만 원에서 35만 원 범위 내로 대통령령으로 규정을 한다. 자, 정부가 돈을 쓰고 지방자치단체가 돈을 쓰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국회에서, 그것도 야당이 단독으로 특별조치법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급하면은 여당이 전부 다 표결을 하지 않고 나가버린 상태에서 이렇게 표결을 해야 될 정도로 긴급한 상황인지 일단 첫 번째 의문스럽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이게 지금 민생이 피폐해지고 있다. 사람들이 돈을 못 쓴다. 그래서 자영업자들 다 죽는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게 윤석열 정부가 뭐 손을 놓고 있는 건 아닌데 각종 뭐 금융 지원 정책 이런 것들은 소상공인들 도와주고 하는 것들이 가게 문을 닫지 않고 계속 열게 하는 것일 뿐이지 손님을 보내주는 건 효과는 없다. 손님이 가서 돈을 써야지 돈이 돈다. 이게 이재명의 맨날 그 얘기하는 얘기죠. 그래서 민생회복 지원금이 더 직접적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미 코로나 때 그 결과를 봤습니다. 제가 제목에도 썼지만 지금 냉면 16,000원씩 먹는 게 2019년에 냉면 가격 8,000원, 9,000원 했어요. 그랬던 게 왜 16,000원 됐습니까? 이게 대가가 따르는데 그걸 깡그리 무시하고 무조건 손에 당장 쥐어지면은, 코로나 때 우리 경험하셨잖아요. 가구당 100만 원씩, 내 식구면 100만 원. 쓰니까 되게 좋은 것처럼 느껴졌잖아요. 그거를 계속 줘야 됩니다. 한번 주기 시작하면은. 제가 경로의존성이라고 얘기한 것들 한번 버릇들면 계속 든다는 거, 이게 그건데, 국민의힘은 어려운 말로 자꾸 이제 반대를 하고 있죠. 이건 뭐 포퓰리즘이다. 그리고 선택적 지원이 맞는지 보편적 지원이 맞는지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공정하지 않다. 그리고 정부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했고 삼권 분립을 침해했다. 예, 저건 헌재 가서 얘기하면 될 거예요. 근데 잘 안 하던습니다. 그리고 거대 야당이 지금 밀어붙이는데 별 힘을 못 쓰고 그냥 당할 수밖에 없었죠. 이재명 대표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총선 때 유세 영상을 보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코로나 때 우리 13조 원 가지고 6개월 동안 온 동네 골목이 화랑이었어요. 가구당 100만 원 정도만 지역화폐로 지급해서 동네에서만 쓰세요. 이렇게 하면 그때 소고기값 올라가지고 온 동네가 경제가 확 살아났지 않습니까? 걱정할 정도 아니었어요. 그 돈 겨우 15조 원도 안 들었어요. 1000조 원의 손톱만큼도 안 됩니다. 진짜 경제를 살리려면 관심을 가지고 진짜 현실을 보라고 하십시오. 대체 무슨
들어보셨죠? 저게 그러니까 자기도 말실수를 했어요. 소고기값, 한우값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이게 저 말실수한 겁니다. 본인도 그게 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때 막 그러면서 경기가 활활 타오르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선거 때 저걸로 재미를 봤다고 생각했고, 이른바 당대표 가오 때문에, 예? 1호 당론 법안이라고 해서 정말로 이게 얼마나 저 당이, 민주당이 어떤 토론이 사라지고 무조건 해! 라고 하면은 따라가는 당이 되어버렸는지, 이 25만 원 지원법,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특별조치법 이것만 봐도 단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이재명 대표는 이거로 그냥 승부를 근 것 같아요.
성남시장 시절부터 진짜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데, 자, 이게 2017년 성남시장의 재선 시절일 때 이재명은 합니다 라고 하면서 나왔던 이른바 기본소득 구상, 기본소득 지역상품권이 어떻게 경제를 활성화시키느냐를 보여준 이재명식 다이아그램인가요? 이 그림입니다. 보십시오. 자, 호텔. 자, 이 지역 상품권 10만 원이 한 사람한테 주어지면 이 사람이 지역 상품권을 10만 원이 주어진 거예요, 이분한테. 그럼 돈이 생겨서 이걸 이 사람 호텔에다가 10만 원을 쓰겠다고 예약을 했습니다. 아, 호텔은 그걸 받아서 호텔에서 예약해서 돈이 들어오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침대를 구입합니다. 어디다가? 가구점에다가. 가구점에 10만 원 주고 침대를 구입하고, 그럼 가구점은 다시 10만 원 또 수입이 생겼으니까 치킨을 10만 원을 또 치킨집에 주문하고, 치킨집에서는 또 문방구에 또 물품 10만 원을 구입하고, 그리고 문방구는 또 왜 갑자기 이게 들려나는지 모르겠는데 문방구 또 호텔에서 빌린 돈이 있었대요. 호텔에다가 10만 원을 갚았대. 이 돈 벌어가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사람 호텔을 갔느냐? 예약을 취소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돈을 쓰지도 않았어요. 10만 원 쓰지도 않았어요. 지역 상품권 굳었어요. 딴 데 쓰면 돼요. 그 상태에서 이게 돈이 돌았다는 겁니다. 무슨 돈이 돌았습니까? 이거는 거의 예수님의 기적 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본다면 이거는 부채를 쓴 겁니다. 부채. 부채가 늘어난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거를 돈이 한 바퀴 돌았다고, 그리고 마을 상권에 활기가 돌았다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본소득이 가지는 경제 활성화다. 이게 이제 2017년 성남시장 시절 이재명 현재 전 당대표의 민주당 대표의 생각인데, 지난 총선 때 했던 주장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여기서 10만 원을 1인당 25만 원으로 바꾸면 되고, 그 25만 원을 가지고서 돈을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재정 승수 효과라고 있는데, 국가 재정을 1을 넣었을 때 1이 한 5배, 6배의 효과가 있다. 이러한 어떠한 경제 이론에서도 보지 못하는 건데, 실제로는 10만 원을 넣는다 아니면 뭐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그 돈을 쓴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10만 원 받으면 5만 원은 저축하고 5만 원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5만 원 쓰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 5만 원 번 사람은 또 그거 자기 저축을 해버리고 그럼 끝이에요. 이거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이론입니다. 그 코로나 때 이미 결론이 났었죠. 그것도 잠시 후 들려드릴 텐데, 그래서 이러한 이게 그냥 말장난이라는 거를 일반 국민들도 다 압니다. 이게 지난 3월에 선거 앞두고 하도 이제 지난 선거 때 그 1인당 25만 원 지원 지급하는 게 민생경제 회복될 거라고 주장을 하고, 완전히 이게 이제 뭡니까, 진영이 나뉘어 가지고 민주당 지지자, 국민의힘 지지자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주장을 하고 있길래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럴 때 도움이 안 될 것, 거의 도움이 안 된다, 전혀 도움이 안 된다 합쳐서 52.8%였습니다. 절반 이상입니다. 도움이 될 거다, 매우 도움이 될 거다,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다 44%. 약간 반반이지만 그래도 절반 이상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정상적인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솔직히 그렇게 25만 원이 정말로 효과가 있다면 25만 원 갖고 할 게 아니죠. 25만 원, 50만 원, 100만 원이라도 줘야죠. 100만 원이고 200만 원이고 정부에서 다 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경기를 활성화시켜가지고 경제를 살려야죠. 그런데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왜 안 합니까? 그 이득보다 그로 인한 부작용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 국민적으로 우리는 이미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험을 한번 해봤죠. 그 코로나 때 2020년 3월에 아이디어 나와가지고 2020년 5월에 결국에는 뭐 선별 지원을 해야 된다, 다 줘야 된다, 뭐 그 사람들 상황에 따라서 차등 지급해야 된다 말이 많다가 어쨌든 가구별로 그 4인 이상 100만 원, 3인 80만 원, 그러니까 2인 60만 원, 1인 40만 원 해가지고 4인 이상 100만 원이니까 4인 그 대충 지금 이제 1인당 25만 원이라는 게 여기서 나왔다는 걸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기억이 있습니다. 카드, 일반 뭐 카드 포인트로 받기도 했고, 저소득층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복지 관련 이제 돈 지급받는 통장으로 바로 꽂아줬고, 그럼 이게 효과가 있었냐? 액수도 비슷합니다. 지금 13조 원이라고 이재명 대표가 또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당시 들어갔던 비용이 국가 예산이 12조 2천억이었습니다. 12조 2천억이었는데, 1차 재난지원금의 효과를 한국개발연구원에서 분석을 했습니다. 매출 증대 효과가 전체 투입 예산 대비 한 26.2%에서 36.1%에 그쳤다. 라고 해서 실질적 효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다. 그래서 결국은 뭐 했습니까? 2차 재난지원 지급 3차, 4차, 5차, 6차, 7차까지 갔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저도 이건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경제학자들이 얘기를 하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부가 이렇게 재정을 지출, 이 정부 돈 쓰니까 정부 재정 지출이잖아요. 정부가 재정 지출을 했을 때 국민 소득이 이제 얼마나 증가하느냐 하는 효과가 우리나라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랍니다. 이게 뭐 재정 지출 승수 효과라고 한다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개방된 경제일수록 그 효과가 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폐쇄 경제면 북한이나 이런 나라면은 막 바로 효과가 오겠죠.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방된 경제일수록 그게 효과가 덜할 것이다. 대신에 우리는 그 청구서만 세게 받아들었죠. 지금 올해 저 아직 냉면 못 먹었습니다. 냉면 한 그릇 지금 1만 6천 원, 16,000원 하니까요. 쉽게 냉면 가게 가자는 말이 안 나오고, 그것도 다 코로나 때 당시 풀렸던 돈의 재난지원금의 대가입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뭐 계속 이렇게 이게 민생 회복을 하려면은 돈을 풀어야 된다고 하는데, 코로나 때 우리 이랬잖아요. 2차, 3차, 4차, 5차, 6차, 7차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 이유는 1차 재난지원금을 가지고서 효과가 안 난 거예요. 아까 그래프에 봤던 것처럼 이재명 대표처럼 막 전국의 경기가 살아나고 이게 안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 2차 재난지원금으로 소상공인 뭐 새희망 자금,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그러니까 정부가 소상공인을 돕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건 이제 금융 지원이 상당히 많은데 어쨌든 계속 도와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효과가 안 났다는 거예요. 근데도 이재명 대표는 절대 자기 고집 안 뽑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30만 원 정도 지급하는 거를 50번, 100번 해라. 예? 50번, 100번씩 지급해도 국가 부채 비율 100% 안 넘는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국제 핑계의 근거가 되는 통계와 숫자는 과학이 아니라 정치다. 정치에 지나지 않는다. 아니, 통계와 숫자는 과학이죠. 그거에 근거해서 판단을 내려야 되는 게 정책이거든요. 근데 참 저렇게 무책임한 주장을 하는 사람이 지금 대권을 노리고 있고, 그리고 총선에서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지금 거대 야당이 되어가지고 입법 국회에서 저렇게 몽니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저는 국민들을 길들이려고 하고 있는 거다. 결국 지금 이게 우리는 이 얘기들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 1만 6천 원짜리 평양냉면 이게 우리한테 돌아온 청구서입니다. 저 25만 원 주면 좋지라고 그냥 생각할 게 아닙니다. 자, 이게 이제 경제학자들이 내린 결론인데요. 이 1차 재난지원금의 재정지출에 따른 어떤 소득 증대 효과가 한 20% 정도밖에 안 됐다 이랬는데, 지금 대신에 물가 상승률이 5%가 넘어갔습니다. 2020년에 0.5%, 2021년 2.5%였다가 2022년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1%. 이렇게 물가가 오르게 된 게 1차 재난지원금 그리고 그 이후에 이뤄지는 7차까지 갔던 재난지원금의 간접적인, 직접적인 효과다. 결국 이건 뭐냐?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손해볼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인플레가 유발되기 때문에 자산 가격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근데 근로소득밖에 없는 일반 가구의 소득은 더 낮아지고 결국 이게 부익부 빈익빈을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본소득 주장하는 사람들, 뭐 긴급 재난지원금, 긴급 지원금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람들, 당장은 그게 좋아, 손에 쥐는 돈이 많아서 좋아 보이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근로소득밖에 없는 저소득층, 중산층 이하 사람들의 소득이 더 낮아지고 결국 부익부 빈익빈으로 가는 효과를 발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남미식으로 가는 거죠. 왜? 그럼 또 챙겨줘야 돼요. 재난지원금 7차까지 나간 거 보셨잖아요.
국민들은 길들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도하고 성남시, 지금 경기도랑 성남시는 24살 청년한테 연간 100만 원을 지급하는 청년 기본소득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 2024년 2월 기사입니다. 경기도 24살 청년의 연 100만 원 기본소득, 경기도형 기본소득제도, 청년 기본소득, 이거 다 이재명 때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성남이 더 역사가 깊죠. 그래서 성남시장이 지금 지난 지방선거에서 바뀐 지가 벌써 2년인데 아직까지, 작년까지도 이게 청년 기본소득을 계속 지원을 했고 없애지를 못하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그 국민의힘 소속 성남시 의원들이 조례 폐지안을 상정을 해가지고 조례가 폐지가 됐는데, 일단 올해는 경기도에서, 그러니까 성남은 성남과 의정부 제외해서, 그러니까 둘 다 예산 편성을 안 했다는 이유로 이제 올해부터 빠졌는데, 어쨌든 작년까지는 계속 지급이 됐고, 이거를 폐지를 하려면 그러니까 성남처럼 폐지하는 조례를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한번 만들어진 제도를 없애는 건 정말 힘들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국가 단위에서 하겠다는 게 25만원 지원법인 거죠. 그러니까 성남시, 경기도, 그리고 대한민국으로 이재명식의 이 기본소득이 계속 이렇게 확대되어 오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진 제도는 정말로 없애기가 힘들다는 것을 경기도와 성남시 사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경로 의존성이라고 하죠. 한번 만들어진 관행, 제도, 규격, 제품 등 이거 익숙해져 버리면은요, 안 없어집니다. 못 없앱니다. 한번 일정한 경로에 의존하기 시작하면은 그게 비효율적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여전히 그 경로를 벗어나지 못하는 경향성. 남미 국가들, 남미 정치인들 그 돈 뿌리면은 점점 점점 더 경제 체질이 악화되고 그렇다는 걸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당장 정권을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자꾸 뿌린 거예요. Path dependence, 경로 의존성. 한번 만들어진 길은, 한번 익숙해진 어떤 습관, 제도, 규격 이런 것들은 정말 안 없어지더라. 대표적인 사례가 철도, 이 철도 레일 있지 않습니까? 철도 레일의 폭입니다. 철도 레일의 폭이 왜 이럴까요? 좀 상당히 좁은데 이게 왜 이렇게 하느냐? 이게 처음 철도가 등장하기 전에 말이 이렇게 객차를 끌었을 때 이 말이 달릴 수 있는 폭에 맞춰서 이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레일이.
처음에는 철도가 등장해 말이 끄는 레일이 있었던 거죠. 그 레일의 폭은 말이 끌기에 적합한 폭으로 만들어져 있었는데 지금 고속열차까지 등장한 상태에서도 여전히 그 폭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걸 이른바 path dependence, 경로 의존성의 사례라고 하는데, 이렇게 자꾸 돈 주고 지원금 주고 급할 때 국가에서 돈 풀어주고 하는 것들도 일종의 경로 의존성을 만들어내고 있고, 경기도나 성남시에서 뭐 청년특별지원금 이런 것들 결국 안 없어지고 없앤다고 했던 사람들조차도 결국 유권자들이 혹시 이것 때문에 다음에 내 재선에 지장이 있을까 싶어서 또 슬그머니 예산 책정해서 계속 나갑니다. 한번 예산을 잡아 놨었거든요. 그러면 그 예산은 다음에 또 그대로 쓰기 쉽거든요. 그런 식으로 의존성을 만들어내는데 국민들을 변질시키지 않을까. 저는 그게 저 이제 이미 총선 승리했으니까 자기가 주장했던 25만원 지원금 안 해도 되는데 왜 이재명 대표는 저렇게 그거를 고집을 피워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법안까지 만들어서 특별조치법 만들어서 통과를 시킬까. 이게 국민들을 의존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큰 그림을 가지고 결국 그 돈을 받아본 사람들을 자기의 지지 세력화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오늘 25만원 지원금 전략이 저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는 내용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